예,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OCI가 팔 점 일구 퍼센트 급락을 했습니다. 제가 리뷰를 드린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급락이 나왔는데요. 어, 제가 몇 가지 제안을 좀 드렸던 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십만 원의 round figure, 그리고 최소한 양봉의 시초가는 메워야 된다. 그리고 갭까지 메우면 더욱 좋겠다. 딱 요 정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 정도까지는 감안을 하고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이게 지금 개별주에다가 좀 주식이 무거운지라 어, 그거는 감안을 해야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이 해당 종목이 다른 종목과 달리 어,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달에 이 실리콘 가격이 급등을 하면서 어, 십사만 구, 십사만 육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다른 종목은 이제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이 해당 종목 올라갔어요. 그게 이제 판가의 향상이 됐기 때문에 영업이익이나 매출액 증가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뭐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거꾸로 그 원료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적자를 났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 두 가지 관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 매수자들의 관점입니다. 매수자들은 대부분 대량 거래 위치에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음, 여기 고점에 해당되는 요 음봉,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이 가장 어, 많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주가 위치를 좀 보게 되면은 십팔 퍼센트에서 어, 최대 이십육 퍼센트 정도, 이 정도 손실을 봤다고 생각이 들고요. 어, 현재 위치가 어, 사야 될 위치냐, 어, 대기해야 될 위치냐라고 봤을 때는 어, 대기해야 될 위치다. 어, 첫 번째 관점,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왜냐하면 우선적으로 이 추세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건데 이게 아직 깨지진 않았습니다. 깨지지 않았지만은 어, 해당 종목은 round figure 근처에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십만 원 아래로 땡기려는 그런 힘이 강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네가 처음 매수가 들어갔다면은 반드시 기다려라. 기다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물론 되돌림 나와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장세 자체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어, OCI 자체가 다른 종목들보다 좀 더 강하게 움직였을, 움직였고요. 그리고 어, 칠월 달부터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급락이 강하기 때문에 물론 반등이 있을 수 있지만은 일부 횡보 이후의 급락이기 때문에 해당 시점은 좀 유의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런 급락 이후에 어, 집계형을 도는 그런 패턴은 잘 안 보이고 있다. 그래서 이런 급락이 나온 이후에 바로 직경으로 올려 세우는 경우는 드물고요.
어, 지속적인 하락 이후에 바닥을 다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당 종목 같은 경우에 일단 기다릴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신규 매수를 고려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 매수를 어, 고려하되 어, 반드시 십만 원의 가격이 오는지 안, 안 오는지 어, 꾸준히 관찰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이제 매수의 관점에서 보면은, 신규 매수 관점에서 보면 지금 뭐 폴리실리콘 가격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 이 중국 당국에서 폴리실리콘 가격의 개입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협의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니까요. 이게 지금 과거에는 이제 한화솔루션이나 뭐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이 급등했기 때문에 어, 원가가 폭탄 맞으면서 적자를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칠백이십칠억 적자가 났습니다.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어, 같은 기간에 영업이익이 보시면은 이백육, 이백사십 퍼센트 급증을 했어요. 요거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보시면은 지금 이게 급락을 했을 때 주가가 어디까지 내려갈 것이냐를 봤을 때 실질적으로 영업이익은 뭐 과거에 되게 안 좋은 어, 결과를 보였지만은 실적이 이 정도가 안 될 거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고 있겠죠. 이 정도는 알고 있고, 이제 과거, 아, 과거 영업이익 대비는 저는 올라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한 열 배 정도 주고 싶어요. 그러면은 예, 이게 열 배 정도를 줬을 때 시가총액을 어, 대비를 해보면은 한 이삼천억 정도? 예, 이삼천억 정도면은 충분히 적정한 가격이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는 어, 일단 이 분기 실적을 확인을 한 뒤에 어, 그때 흐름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분기 실적 다음에 삼 분기부터 지금 떨어진다는 이야기니까 삼 분기부터 또 봐야 될 것 같고, 이 분기 실적 보고 해당의, 해당 주가 가치를 좀 파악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봐도 늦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십만 원 round figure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오늘 지금 매매 동향 보시면은 외국인 기관이 모두 던졌기 때문에 당분간은 약세로 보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오늘 대량 거래가 나왔기 때문에 비록 아래 꼬리가 달렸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십만 원, 십만 원 근처, 어, 직전 저점 지지 이 정도는 어, 확인을 하면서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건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제가 라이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런 그 야-, 양봉의 중심선, 음, 핵심 포인트 구간, 음, 아래에서 이게 지지가 됐다고, 어, 방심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다음에 저점들을, 어, 체킹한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이 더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 대신에 오늘 좀 다행스러운 것은 어, 주가가 지금 브이아이가 안 걸렸어요. 제가 알기로 안 걸린 걸로 알고 있는데 하방 브이아이가 안 걸렸기 때문에 그 이유가 어, 어떤 급락을 막기 위한 어떤 외국인 기관의 어, 그 프로그램 매도였는지 아니면은 정말로 매수세가 유입이 됐는지는 좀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우선적으로는 관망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고요. 그 이후에 십만 원 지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점 반드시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